오늘은 삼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이 오늘 찍는 영상은 삼월 말에 올라갈 예정이긴 한데 요즘에 이제 삼월이 딱 시작되고 나서부터 날이 좀 이제 풀릴 거라는 기대감도 있고 실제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은 날이 진짜 많이 풀렸어요. 그래서 그런지 수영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정말 일을 하고 퇴근을 하면 진짜 씻, 씻을 힘도 없이, 어, 침대에 누워있는 경우들이 조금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수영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저희 매장에 많이 와서 수영복이랑 수모랑 수경, 가방 세트를 되게 많이 맞춰 가시는데 어, 수모를 고를 때 가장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수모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저저번 영상에 이어서 매장 영상, 매장 소개 영상에 이어서 오, 오늘은 어, 수영을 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나한테 잘 맞는 수모를 고를 수 있을까? 사실 수모를 하나 딱 사고 나한테 마음에 안 들면은 다른 수모를 사야 되기 때문에 정말 이중적으로 돈이 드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어, 고민을 조금 줄여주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 자, 수영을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부터 나, 나한테 맞는 수모를 아직 못 찾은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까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음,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영상을 너무 길게 만들면은 안 되다 보니까 조목조목하게 필요한 요소들만 조금 찝어서 이야기를, 어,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수영 수모의 종류가 있을까요? 저희 매장에 보통 방, 방문을 하시면은 세 가지를 물어보세요. 코팅, 실리코팅, 그리고 실리콘 수모 이렇게 물어보는데 어, 사실은 이 세 가지 수모 이외에도 아레나에서는 메쉬 수모, 아쿠아 수모, 스판 수모, 그리고 아동을 위한 아동 전용 수모까지 같이 있어요. 어, 우선은 저, 제가 첫 번째로 실리콘 수모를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이 실리콘 수모, 제가 이 아레나에서 가장 기본적인 플레인이라는 만 원짜리 수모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딱 보면은 촉감이, 제가 촉감을 이렇게 딱 만졌을 때 엄청 뻣뻣한 고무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고무 수모라고도 하는데 이 실리콘 수모는 아무래도 실리콘 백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조금 뻑뻑한 느낌이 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처음 수영을 하시는 분들이 어 이거 수모 왜 이렇게 뻣뻣해? 쓰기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실리콘 수모를 또 실리콘 수모 밖에 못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이 수모의 장점이 엄청나게 뛰어나기 때문인데 실리콘 수모만이 모든 수모 중에서 머리가 안 젖게 하는 완전 방수 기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수영장에 가면은 락스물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락스물 처리에 머리가 굉장히 삭거나 탈모이신 분들은 오히려 좀 더 민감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이 수모를 사용하시면 물이 들어가지 않는 완전 방수 수모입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머리가 작으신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특히나 여성분들이 많이 그러시는데 다른 수모를 사용하시면은 수모가 벗겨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벗겨지시는 분들도 이 실리콘 수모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고무 수모이다 보니까 물의 밀착력이 굉장히 좋고 방수가 된다는 점에서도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실리콘, 코팅, 실리코팅 요 세 가지 종류 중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기도 해요. 사실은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면서 코팅이나 실리콘 수모랑 비슷하게 가는 가격대도 이, 나오기는 해요. 나오기는 하는데 일단 요 수모만 봐도 만 원으로 가격이 아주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제 생각에는 아레나에서는 실리콘 수모 종류가 가장 색상이 다양하고 특이한 게 있지 않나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면은 코팅이나 실리코팅에서 나오지 않는 아레나만의 뭐 초록 색깔 음, 수모라던가 이런 색들이 한두 개 정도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수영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실리콘 수모를 선택해서 실리콘 수모랑 좀 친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쓰고 벗는 게 힘들어도 내가 어떤 수모에 적응하냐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방수 기능도 있고 밀착력도 좋아서 수영을 내가 오래 해야겠다, 전문적으로 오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애초에 조금 힘드셔도 처음부터 이 실리콘 수모에 적응을 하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근데 이 수모는 사실 착용감이 그렇게 좋다? 라고까지 이야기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코팅 수모입니다. 코팅 수모 한번 열어볼게요. 이 수모는 딱 만졌을 때 굉장히 얇은 느낌이 나요. 그리고 약간 완벽한 천재질은 아닌데 요 맨들맨들하긴 하거든요. 근데 요 안쪽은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실리콘 수모에 비해서 좀 널널하기도 하고 압박감이 적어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조금 덜한 것이 좀 최대 장점이긴 해요. 코팅 수모는 요 겉감은 폴리우레탄 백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고 안감은 폴리에스터 팔십 퍼센트랑 폴리우레탄 이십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는데 요 안쪽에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영상에서 느껴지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고, 폴리우레탄은 약간 화학약품에 잘 견디는 특성이 가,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신축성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폴리우레탄 재질이. 그래서 고무의 대체 물질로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겉감은 완전 폴리우레탄으로 이루어져 있고 안감의 팔십 퍼센트나 사용이 된 이 폴리에스테르라는 제품은 내구성이 굉장히 강하지만 흡습성이 없어요. 그래서 흡습성은 주변의 환경으로부터 물 분자를 이렇게 끌어당기고 내가 보유하려고 하는 능력을 가진 것들이 이제 흡습성이라고 하는데, 물을 머금고 있지는 않은 제품, 제품이에요. 그래서 물이 들어와도 물이 잘 빠지는 그런 제품이긴 한데 열에 약하, 열에 약하다는 것이 조금 단점이에요. 그래서 열에 약하다는 말이 이게 진짜 포인트인 게, 수모는 사실 실내 수영장 전용으로 사용하는 게 수모이기 때문에 스파나 사우나, 온천 같이 열기가 많은 곳에서의 사용은 조금 금하고 있어요. 그렇게 사용하시다가 이 밖에 있는 코팅이 벗겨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교환이나 환불, 에이에스 처리가 불가능해요. 그리고 이거는 고객, 고객님들의 과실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어떻게 해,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요 코팅 수모를 사용하실 때에는 좀 열, 열에는 피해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코팅 수모는 방수가 안 돼요. 완전, 완전 그냥 물이 줄줄줄줄 들어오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나는 머리를 감을 거기 때문에 착용감이 좋은 수모만 쓰면 돼 하시는 분들은 요 수모를 사용하시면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실리콘 수모보다 조금 더 넓어요. 그래서 쓰고 벗는 게 확실히 편하다는 장점이 있는 수모입니다. 다음에는 제가 실리코팅 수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요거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신상으로 들어왔는데 디자인 딱 보자마자 요거는 에이스겠다 이렇게 느꼈어요. 요게 샤베트라는 제품이고 수모 라인 중에서는 가장 가격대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겉면은 아까 실리콘 수모를 만졌을 때 그 촉감이랑 거의 유사한데 안감은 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극세사 신소재에 실리콘을 특수 코팅하여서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겉면은 이제 실리콘 백 퍼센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무 느낌이 나는 재질이 맞고, 안쪽은 아까 코팅 수모와 같이 폴리에스터 팔십 퍼센트 그리고 폴리우레탄 이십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 수모는 이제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냐면 실리콘 수모는 너무 뻑뻑해서 쓰기가 힘들고 코팅한 수모는 너무 얇아서 쓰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한테 보통 추천을 드려요. 근데 겉면이 실리콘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많은 분들이 이, 수-, 이 수모도 완전 방수가 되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물이 줄줄줄줄 뭐 들어온다까지는 아니지만 이 제품도 완전 방수가 되는 제품은 아니에요. 안쪽이 이제 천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 이게 쓰고 벗는 착용감이 굉장히 좋지만 음, 그만큼 이제 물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처음에 딱 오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수모 세 개를 놓고 고민을 하세요. 그러면은 아, 저 머리 젓는 거 괜찮은데 좀 쓰고 벗는 게 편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에게는 코팅이나 실리코팅 종류를 추천하고, 아, 저 머리 젓는 거 좀 별론데 하시면은 조금 힘드셔도 실리콘 수모를 사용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수영을 오래 하시는 분들은 보통 실리콘 수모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리고 저희는 아동용, 아동용 수모입니다. 아동용 수모는 실리콘 수모가 없고 코팅이랑 실리코팅류의 아동용 수모가 나와 있는데요. 아동용은 사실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수모이기는 해요. 근데 요즘에는 아이들의 성장 속도가 너무 빨라지다 보니까 음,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만 돼도 음, 이 수모가 뻑뻑해서 성인 수모를 쓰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 아이가 또래에 비해서 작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초등학교 사, 오 학년까지도 이 수모를 선택하시면 되고, 내 아이가 또래에 비해서 성장 속도가 빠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성인 수모, 성인 실리콘 수모 이런 거 선-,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동 수모는 좀 귀여운 수모들이 많아요. 그래서 성인분들이 저희 매장 오셔가지고 이 수모 집어들고 이거 쓰고 싶다 이러는데 아동용 수모입니다. 아동용 수모여서 사실 색상도 다양하고 그래서 성인분들도 아동용 수모 이렇게 눈이 이렇게 혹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아레나에서는 이렇게 아동용을 위한 아동 전용 수모까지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요 메쉬 수모입니다. 저는 사실 판매하는 입장에서 수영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요 메쉬 수모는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요 메쉬 수모도 메쉬 수모만 사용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만 이제 이 수모를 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수모가 굉장히 작아요. 아동이 써도 뻑뻑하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 수모이거든요. 근데 이 수모가 뭐냐면 머리에 열이 너무 많이 나서 다른 수모를 썼는데 머리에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차마 쓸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 통풍이 잘 되는 수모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만 이 메쉬 수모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이게 수모가 잘 안 늘어나요. 굉장히 뻑뻑하기도 하고, 그리고 실리콘 수모랑 비교를 해봐도 진짜 안 늘어나는 수모이기 때문에 이 수모는 음, 정말 내가 정말 남의 거 한번 써보고 얘 이거 좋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구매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가격은 만 원이라 저렴하긴 한데 그래도 후회하실 가능성이 좀 있으세요. 이 메쉬캡은 나일론 팔십 퍼센트랑 폴리우레탄 이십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 매장에서 팔고 있는 건 총, 총 세 가지 색상으로 팔고 있고, 음, 이 수모에 대해서 여러 후기들을 좀 찾아보면은 제품은 탄탄한데 이마 부분이 많이 조여서 아프다는 내용도 많고요. 메쉬 수모이기 때문에 공기가 차지 않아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메쉬 수모도 어떻게 보면은 며칠 쓰다 보면 내 머리에 적응이 되기는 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기대한 만큼 적응력이 빠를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리 많이 써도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근데 특히나 여름이나 더울 때는 메쉬 수모가 최고라고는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아동용 같은 사이즈로 당황을 하실 수 있는 수모다. 그래서 보통 음, 핏이 중요하신 분들, 그리고 수영 강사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머리에 열이 많이 나시는 분들, 이렇게 총 세 분이 사용을 많이 하십니다. 그 다음으로는 스판 수모입니다. 네, 아레나 수모 중에서 가장 저렴하고요. 한 일곱 가지 색상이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수모는 스판 수모라고도 하고 천수모라고도 해요. 그래서 천으로, 다 천으로 되어 있어서 방수 기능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게 남녀노소 사용이 가능하고 굉장히 편해요, 사용하기가. 그래서 아이들도, 생존 수영하는 아이들도 요거 단체로 맞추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수모를 써도 아, 다 불편해, 내가 앞에 말했던 수모를 다 써봤는데도 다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요 스판 수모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내 머리가 너무너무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스판이어도 쪼인다는 평가가 있기는 해요. 진짜 이건 사람 차이이고 사람이 두상을 어떻게 갖고 태어났는지의 차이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이지핏 수모를 착용하지 않는 이상 가장 편한 수모 중에 하나가 이 스판 수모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천이기 때문에 실리콘이나 실리코팅 수모보다는 이 수모가 착용감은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근데 물이 다 들어와요, 여러분. 이 물이 다 들어온다는 점 꼭 알고 계셔야 되고, 현재 아레나 스판 수모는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이나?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쿠아 수모인데, 이게 아쿠아 수모가 안 들어온 지 꽤 됐어요. 보통 아쿠아로빅을 하시는 분들이 아쿠아 수모를 딱 집어서 찾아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수모 안에 고무줄이 있는 유일한 수모입니다. 여성분들이 아쿠아로빅을 굉장히 많이 하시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원래는 색상이 세 가지로 작년에도 유통이 됐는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들어오지 않았고, 작년도, 작년에도 단종이 굉장히 빨리 돼가지고 저희가 매장을 오픈하기 전에 아쿠아 수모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아쿠아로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쿠아 수모를 굉장히 많이 찾으실 텐데, 사실 아쿠아로빅을 한다고 해서 꼭 아쿠아로빅을 써야 돼 이런 건 아니더라고요. 아쿠아로빅을 하시는데도 그냥 일반 수모, 자기한테 편한 수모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음, 그리고 수모는 개인적으로 아니 그냥 이거는 국룰이야, 국룰.
탈수기나 세탁기에 돌려서 세척하는 거는 절대 금지입니다. 수모도 사실은 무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에 따라서 수모가 얼마나 갈지가 좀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물에 젖은 수모는 그냥 그늘에, 그늘에 말려서 잘 보관해 주시면 되고, 가끔 수영하시고 사우나 같은 데 가서 수모 빠시는 분들 계세요. 코팅 수모 그렇게 빠시면은 코팅 다 벗겨집니다. 그래가지고 안 되고, 간혹 드라이기로 말리시는 분들 계세요. 수모 드라이기로 말리시면 안 돼요. 음, 안 되고 그냥 그늘에 잘 건조해주세요. 그리고 수모는 특히 실리콘 수모 특징인데 손톱이 기신 분들은 좀 조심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실리콘 수모가 진짜 이 손톱이 긴 사람들이 많이 쓰-, 어, 많이 찢어 먹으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수모를, 실리콘 수모를 사용하실 때는 손을 이렇게 둥그렇게 말아서 이렇게 머리에 쓰시고 이렇게 수모 관리를 좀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아레나 수모도 그렇고 아레나 외적, 아레, 다른 브랜드도 그렇고 수모의 종류는 사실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편한 수모를 찾아서 수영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손님들의 이제 체형이나 머리 크기를 보고 좀 추천을 유도리 있게 해드리는 경우도 있고, 아, 저는 진짜 뻑뻑한 거 싫어요 하면 무조건 그냥 코팅이나 실리코팅 수모 쓰시라고 권하, 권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뭐 요즘에 대학 개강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체육대학교에서 이제 수영을 배운다 하는 친구들이 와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실리콘 수모를 좀 한번 적응해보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수영을 내가 오래 해보고 여러 제품을 써보고 나한테 가장 잘 맞는 제품을 이렇게 픽한 다음에 그 제품으로만 계속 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수영을 시작하기로 마음 먹으, 먹으신 분들은 한번 제 영상을 보시고 음, 이런 장단점이 있구나를 생각한 다음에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레나에서는 올해 수모가 굉장히 이쁘고 다양하게 많이 나왔어요. 앞으로 저희 이제 고Zㅔ니 채널에서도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드릴 테지만 정말 이쁜 수모 많이 나왔으니까 이왕 올해 내가 수영을 좀 시작해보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아레나 수모 한번 찾아보셔서 음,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레나 수모를 기준으로 수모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아마 다른 수모들도, 다른 브랜드의 수모들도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 그리고 이 수모의 둘레나 사이즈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저희가 웬만하면 측정을 해서 상세 페이지에 남겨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긴 한데, 수모는 사실 늘어나는 제품이다 보니까 둘레 둘레를 보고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어, 그 내 머리에 썼을 때 빡빡한지 안 빡빡한지를 좀 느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 오시면 수모를 착용할 수 있게 해드리고 있고, 음, 음, 수모를 착용할 수 있게 좀 해드리고 있고, 모든 수모는 남자 전용, 여자 전용 이렇게 나뉘는 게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쓸 수 있는 프리 사이즈로 나오기 때문에 사이즈 이게 남성 전용이야? 이게 여성 전용이야? 물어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인터넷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특히나 아레나 제품인 경우에는 더더욱 남자 여자 차이는 없으니까. 그리고 거의 실리콘 수모의 둘레, 코팅 수모의 둘레, 실리코팅 수모의 둘레 오차 없이 거의 비슷해요. 비슷하기 때문에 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수영을 시작하시는 분들, 기존에 썼던 수모가 잘 안 맞아서 수모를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 어떤 걸로 바꾸지? 하시는 분들한테 음, 모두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 주는 제가 영상에서 재밌는 브이로그 하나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토끼즈 기다려! 안녕!